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십일 레이저에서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천육십사 나노미터 십오 와트 고출력 적외선 레이저입니다. 알루미늄 방열판은 레이저 모듈 아래에 설치되어 연속 작업 시간을 효과적으로 연장할 수 있습니다. 라디에이터에는 두 개의 냉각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이알 레이저는 씨더블유 티티엘 아날로그의 세 가지 작업 모드를 지원합니다. 레이저를 설치합니다. 에이씨 전원 코드를 연결합니다. 데이터 케이블은 레이저 헤드와 전원 공급 장치를 연결합니다. 냉각팬용 레이저 헤드에 가까운 데이터 케이블 측면에 작은 전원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또한 라크 크리스탈 헤드는 떼낼 수 없습니다. 외부 신호 마드 입력, 씨더블유 모드에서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레이저를 켭니다. 레이저 스위치를 켜고 키를 온으로 돌립니다. 전류를 조정하려면 adjuster knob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십시오. 전류가 최소 작동 전류를 초과하면 레이저 표시기가 녹색으로 바뀌고 레이저 출력이 있습니다. Adjuster는 이때 레이저의 최대 작동 전류이자 최대 출력 전력인 끝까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또한 빨간색 스톱 버튼은 비상 정지용으로 사용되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천육십사 나노미터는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광점을 보기 위해 적외선 감광성 필름을 사용합니다. 고출력 레이저를 작동할 때는 레이저 보안경을 착용하십시오. 사람의 눈과 피부에 레이저를 조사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케이알 십일 레이저 점 컴을 방문하시면 더 많은 레이저 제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